자, 함수의 그래프, 유리함수네요. 이것의 그래프가 두 직선, 이것과 이것의 교점에 대하여 대칭이랍니다. 그러니까 요 두 직선의 교점이 다음 유리함수의 대칭점 역할을 한다라는 거고, 그렇다라는 것은 요 직선과 요 직선이 유리함수의 대칭선이 또 된다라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대칭선의 교점이 대칭점이 되고 그 대칭점은 점근선을 만들어낸다라는 거 확인하셔야 되겠죠. 그래서 요거 두 개의 교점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연립하시면 되겠죠. 그러면 2x는 4가 돼서 x는 2가 되겠고요. x2 구했으면 다시 집어넣어야 되죠. 어디다가 아무데나 집어넣으셔도 똑같이 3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어요. 자, 그래서 대칭선이라고 했고요. 예, 교점 2,3은 대칭선. 그러면 이 대칭선을 가지고 점근선의 방정식을 다음과 같이 또 구하실 수가 있으셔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대칭선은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나온다라는 거니까 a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겠고, 그 다음 c는 3이 되면 되겠다가 되겠네요. 그래서 y는 x-2 분의 b 플러스 3까지 확인하시고요. 자, 1,2를 지난다 이렇게 했으니까 x에다 1 집어넣으면 y에서 2가 나온다 라는 거죠. 그래서 다음이 성립을 하겠다라는 거고, 그러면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3입니다. 그래서 따라서 b가 1 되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되겠네요. 그러면은 b가 1인 것까지 구했으니까 요거 다 더해 주시면은 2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